최근 일상 속에서 제주어가 포함된 콘텐츠들이 시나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부러 부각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레 대중들을 만나고 있는 건데요. 표준어뿐 아니라 영어로도 번역되며 제주어를 알리는 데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보도에 허은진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주할망 행자씨인데예. 오늘 날씨도 막 덥수다. 더운데야.
천구백사십오 년생 여든 살의 동영상 크리에이터 제주할망 행자씨가 며느리와 함께 콘텐츠 촬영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촬영 주제는 요즘 젊은 세대에게 인기를 얻고 있는 두바이 초콜릿 먹방. 능숙한 제주어 멘트로 막힘없이 초콜릿의 모습과 맛을 표현합니다.
우리가 사실 일상에서 사투리 잊어버린 거 많거든요. 근데 어머니가 쓰려 그러면 나한테 사투리 좀 써서 얘기해달라 그러면 안 나와요, 입에서. 그런 거? 근데 쓰고 하면 재밌긴 하죠.
인기 노래 가사처럼 나이는 숫자일 뿐 삼 년째 활동을 이어오고 있는 행자씨 채널의 구독자는 칠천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제주의 빙떡을 먹으며 속삭이는 에이에스엠알과 손주들이 좋아하는 탕후루 먹방, 할머니의 화장법을 담은 뷰티 콘텐츠, 할아버지와의 알콩달콩 브이로그까지. 행자씨의 채널은 일상의 제주어를 담은 다양한 내용들로 채워졌습니다. 여기에 제작자인 막내딸은 제주어의 표준어 자막을 덧붙여 구독자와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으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내가 제주 사람이니까 제주말로 해야 되는 거우다게. 어쩌다가 보면은 이제 육지에서 어릴, 어릴 때 말을 배워보난 자꾸 가끔 튀어나오긴 해도 대수심은 제주말을 해서 할 거니까. 안 그래도 우리 하루방이 각 사투리 잘 써. 하길래 알았어, 나 잘 쓸 거다. 그게 나왔어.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해수욕장 인근의 한 기념품 상점. 자세히 살펴보니 제주어가 새겨진 소품들이 눈에 띕니다. 열쇠고리와 배지, 메모지 등 여러 제주어 기념품은 관광객들에게는 제주를 배우는 계기가 됩니다.
손님들은 반응은 까르르 합니다. 이거는 외국어인가, 이거는 우리나라 말이 맞는가에 대해서. 그러면은 이 제주어라는 게 원래는 그 우리 한글의 완전 초기 모습과 비슷한 한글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면서 이제 발음과 같이 얘기를 해줍니다.
단순히 제주어 상품을 파는 데서 그치지 않고 표준어를 함께 표시하고 영어로 번역까지 더하며 사라져가는 제주어를 알리는 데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제주어가 좀 제주의 정서와 문화를 좀 많이 반영하는 컨텐츠인 것 같아서 어떤 형식이든 어떤 이렇게 표기든 그러니까 많이 말하고 많이 접하고 많이 이렇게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상 속에서 제주어가 다양한 콘텐츠로 활용되며 보전과 전승뿐 아니라 대중화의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KCTV 뉴스 허은진입니다.